암에 걸려서 이렇게 감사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?
<laughs> 음.
<laughs> 오늘이라도 내가 죽을 수 있다는 사실을 잊어버리고 살 때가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내게 암이라는 질병을 주셔서 암과 더불어 항상 죽음을 의식하고 살아갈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음. 음.
그래서 이제 감사하는 마음으로, 그러니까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할 수 없죠.
음.
네.
음.
어떤 상황에도 감사할 수 있는 사람은. 그래서 우리는 이 하나님께서 절대 섭리, 절대 은혜 가운데로 살고 계시기 때문에 설사 암에 걸리더라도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는 것이죠.
네. 음.
그래서 그걸 이제 받아들이면서 이제 감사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참 중요한.
음. 음.
암이라는 것이 요즘에 아시는 것처럼 너무 많아졌어요.
맞아요.
그래서 이제 암과의 전쟁에서 왜 패하고 있는가? 이렇게 이제 포춘지의 그 주제거든요.
음. 네.
왜 우리는 패하고 있는가? 그래서 한국에서도 엄청난 암 환자가 발생하고, 어, 이천 년에 이십이만이었던 암 환자가 십사 년 만에 백오십만이 됐습니다. 그러니까 너무 많아진 거예요. 이제 한 집 건너서 암이 없는 분들이 없죠.
맞아요.
음.
그 다음에 신규 암 환자도 매년 생기는 암 환자가 이십삼만 명.
음.
근데 이제 식생활 관련 암이 증가하고 있고, 그렇게 수많은 조기 진단을 했어도 그래도 십 년 생존율이 반 이하라는 거예요.
음. 음. 네.